안녕하세요. IFEZ입니다. 오늘은 바쁜 일상 속에서 여행을 떠나기 어려운 분들을 위해 IFEZ 송도에서 멕시코의 맛을 느낄 수 있는 특별한 여행을 준비했습니다. 송도에서 만나는 진짜 멕시코의 맛, 궁금하지 않으신가요? IFEZ 송도로 함께 떠나요. 첫 번째로 소개할 장소는 바네스타코 아트포레점입니다. 이곳은 센트럴파크역 바로 옆에 위치해 있어 교통이 매우 편리하는데요. 가게에 들어서는 순간 화려하고 다채로운 인테리어가 눈길을 사로잡아 마치 멕시코에 직접 온 듯한 기분을 만끽할 수 있습니다. 또한 이곳에서는 타코, 브리또, 엔칠라다, 치폴레 보울, 포솔레올 등 다양한 멕시코 전통 음식을 판매하고 있어 멕시코의 맛을 제대로 느낄 수 있습니다. 두 번째로 소개해드릴 장소는 띠 오 데 산타바바라입니다. 이곳은 센트럴파크 옆에 위치해 있어 접근성이 뛰어나며 멕시코의 진정한 맛을 경험할 수 있는 또 다른 hot place인데요. 이곳의 모든 음식이 일품이지만 그중 고기와 카르니타 타코는 꼭 한번 맛보셔야 하는 메뉴입니다. 고기의 풍부한 풍미와 신선한 재료들이 이루는 조화, 입안 가득 멕시코의 맛을 보러 방문해보세요. 지금까지 IFEZ 송도 속 멕시코였습니다.